요거랑 비슷하죠? 어, 요거 요거. 네, 안녕하세요. 어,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엘리엇 파동 중에 어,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해서 상승형 그리고 하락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어, 오늘 영상은 삼각형 패턴 중에 음, 여기도 상승형이 있고 하락형이 있어요. 근데 이거 말고도 다른 패턴 모양이 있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온 이유는 어, 우리가 업비트나 뭐 코인을 살 때, 어, 매매를 했을 때, 매매를 할 때 어, 도움이 좀 되는 이런 패턴 모양이기 때문에 가져왔고요. 제가 누굴 가르칠 입장이 못 됩니다, 사실. 근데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어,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 하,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생각을 해주시고, 예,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중에 이제 상승형, 하락형이 있는데, 상승형이라는 거는 추세선이 어, 이제 조금씩 올라가는 느낌이 보이면 그걸 상승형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고점은 계속해서 비슷한 구간에서 어, 맞고 저항이 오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를 상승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지라인은 점점 높아가면서 어, 저항 구간은 비슷한 구간을 상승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반대로 하락형은 어, 고점은 낮아지면서 어, 지지하는 구간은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이 두 가지 패턴과 그리고 저번 영상에 올려드린 패턴을 조합을 해서 업비트 기준으로 가서 이제 코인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체인링크라는 코인을 좀 가져와 봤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코인이기도 하고, 어, 이 코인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미리 좀 그려놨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어, 수정증도 있고. 자, 이게 이제 대충 그려보면, 음, 저항하는 구간이 어딘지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길게 빼보시면, 어, 저항 구간이 여기도 있고, 어, 여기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네요. 저항 구간이 있고, 이거를 이제 조금 차트를 크게 볼게요. 이거는 장기적으로 보는 개념에서 일 일 기준으로 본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패턴을 좀 단기적으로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시간 아니면 네 시간으로 바꾸셔가지고 어, 차트 모양을 대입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장투용으로 보기 때문에 일 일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어, 저항하는 구간이, 어, 이 그림을 그려 놓은 다음에, 어, 추세선을 쭉 그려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어떤 패턴이 나왔죠? 일단 전에 알려드린 내용 중에 역삼각형 상승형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어, 이 고점을 계속 돌파를 해주지 모-, 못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어, 추세선을 이탈하는 순간, 어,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음, 이게 만약에 고점을 강하게 여기서 스프링처럼 튀어나왔다면, 어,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왔을 텐데, 어, 비트코인이 그렇게 힘이 좋지 않고, 어, 그래가지고 체인링크가 많이 영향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입을 했을 때, 어, 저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그림을 대충 그려놓은 게 있습니다. 요걸 한번 쭉 빼볼게요. 어떤 패턴 모양인지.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그냥 그려본 거예요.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 이런 식으로 제가 그린 거거든요. 똑같이 그려둔 거예요, 이거를. 어때요? 뭐랑 비슷하죠? 어, 요거 요거 삼각형 패턴, 패턴 중에 어, 상승형이랑 비슷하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좀 비슷하지 않나요? 삐죽 떨어지고 삐죽 떨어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매매할 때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거예요, 체인링크처럼. 근데 이번 코인은 이제 비체인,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댓글을 달아주신 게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어, 이 비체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얘도 똑같아요. 음, 역삼각형 이 모-, 모습이 나오면서, 어, 삼각수렴 패턴 중에 예, 상승형이 그려지고 있죠. 음, 저항선을 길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도 나왔고요. 어, 여기서도 저항이 나왔고 여기서도 저항이 나왔어요. 그리고 현재 차트를 크게 보게 되면 음, 이 지지라인도 계속해서 지지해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어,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아서 다시 조금 떨어졌어요. 이 정도 많이. 어, 근데 이 역삼각형 패턴 안에서 아직까지 놀고 있고요. 그리고 음, 이 패턴을 보시게 되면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지지하는 구간이 강력하게 어디에서 나타나는지를 볼 수 있거든요. 어, 길게 보게 되면 이 갈색선, 요 갈색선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게 일일봉 기준 삼백일선이거든요. 이 삼백일선을 어, 지지를 해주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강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이때도 이탈을 했지만 다시 말아올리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어요. 이 비체인 같은 경우에. 그래서 요거를 좀 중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일봉 기준으로 삼백일선 꼭 봐주시고, 그리고 얘도 이 삼각형 패턴이 어떤 모양인지 한번 이렇게 좀 빼볼게요.
어떻죠? 삐죽 삐죽 떨어지고 있어요. 얘도 어, 이런 모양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할 때 이런 차트 모양이 왜 중요한지 어느 정도 아시겠죠? 어, 이렇게 코인들을 한번 찾아보면 매매할 때 정말 도움 되거든요. 이게 무조건적으로 맞는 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 매매를 할 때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차트를 어, 알아봐 주시, 어, 알아두면 좋은 거예요. 자, 어, 이렇게 찾아보니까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어, 근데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움직이진 않겠지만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수익이 어, 날 때도 있고 어, 잃을 때도 있지만 어, 이러한 차트들은 알아두면은 매매를 할 때 우리의 어, 성공 어, 확률을 높여주기 위한 하나의 수단인 거지 무조건적인 건 없습니다. 어, 또 찾아보니까 또 차, 어, 스텔라루멘도 있네요. 스텔라루멘도 비슷한 차트를 모형을 그려주고 있고 또 제로엑스도 있고요. 어, 대부분 공통점이 뭐냐면 이러한 비트코인이 어, 약세장에 있을 때 어, 대부분 이런 제가 얘기해드린 코인들이 대부분 바닥에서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안 좋은 코인들이 절대 아니죠. 어, 얘기해드린 코인들만 봐도 다들 좋은 코인들입니다. 제가 이제 또 다음 영상은 엑셀에 정리한 걸 한 개 공개를 못한 게 있는데요. 어, 그걸 추후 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되어 있진 않지만 어, 추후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 어, 좀 파급력이 강한 그런 아이들을 좀 가지고 올 거고요. 그때는 한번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한 줄 평. 어, 세력은 공포에 즐기고 개미들은 공포에 다 떨어져 나간다. 여러분, 예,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직까지는.